샬롬, 열린교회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2015년이 지나고 2016년을 송구영신 예배로 맞이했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주님께 맡기고 우리의 소원기도를 드렸습니다. 1월 10일부터 24일까지 3주간에 걸쳐 알파 목회 비전 축제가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과 다음 세대 그리고 교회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
이른 아침에도 늦은 저녁에도 난 언제나 주님
1월 14일부터 16일까지 2박 3일 동안 청소년부 겨울 수련회가 강남대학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강훈도 목사님과 이무현 목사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은 점점 뜨거워져 갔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진심으로 계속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한번 딱 눈물이 나기 시작했는데 계속 안 멈추고 더 울컥해가지고 엄청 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여기 마음속 안에 있는 거를 다 털어놓고 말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그냥 엄청 좋아가지고.
2월 20일부터 21일까지는 1박 2일간의 청소년부 MT가 있었습니다. 공부와 학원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멋진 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느끼고
높은 하늘에도 천사들과 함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해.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불어 평상시 갖고 있던 고민과 생각을 나누며 각자의 꿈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주의 권세 존귀 능력 알게 되면 찬양케
안녕, 범섭아.
범석아! 야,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 진짜 오랜만이야. 아, 진짜.
진짜, 야, 진짜 오랜만이다.
와, 진짜.
와, 진짜, 야, 진짜 많이 컸다.
내 기도 제목은
내 기도 제목은
내 기도 제목은.
나라와 영광을 아버지.